네, 어원 이미지 소리로 익히는 vocab 구 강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에 배울 어원은 ject입니다. ject. 어, ject 하면 우리가 요 ject가 들어가는 단어를 하나 알고 있는 게 있죠. 요 단어 adjective 무슨 뜻이에요? 형용사라는 뜻이잖아요. 그러니까 이 ject가 ad는 어디 어디 쪽 to의 뜻이니까 어디 쪽으로 던져주는 거, 명사 쪽으로 던져주는 말. 그러니까 명사를 꾸미기 위해서 명사 쪽으로 던져주는 말 해서 형용사라는 뜻이 나온 것처럼 ject의 뜻은 던지다 라는 뜻입니다. 던지다. 자, 그러면 던지다를 어떻게 활용할지 제일 첫 번째 단어 보죠.
Inject, inject.
Inject, inject.
네, 안쪽으로 던지다. 도대체 안쪽으로 던지다가 무슨 뜻일지 예문으로 살펴보겠습니다.
Chemicals are injected into the fruit to reduce decay. Chemicals are injected into the fruit to reduce decay. Chemicals are injected into the fruit to reduce decay.
네, 화학 약품들이요. are injected니까 던지는 게 아니라 던져지는 거죠. 근데 어디 안쪽으로 던져지냐면 과일 안쪽으로 던져져요. 뭐 하기 위해서? 줄이기 위해서. 뭘? decay. 부패를 줄이기 위해서. 썩음을 줄이기 위해서. reduce는 우리 앞에 했죠. duce, duct 다 끌어당기다라는 뜻이라는 거. re는 뒤로 혹은 다시 해서 뒤로 끌어당깁니다. 어떤 양을 뒤로 계속 끌어당기면 그 양이 줄어들죠. 그래서 줄이다라는 뜻이라는 거 앞에서 했죠. 어쨌든 안쪽으로 던져진다. 이미지는 네, 이런 거죠. 주사기가 있고 여기 바늘이 있고, 저 여기 보시면 이게 화학약품입니다. 여기가 과일이에요. 그러면 화학약품들이 과일 안쪽으로 던져지는 거, 그게 우리나라 말로 하자면 주입하다 혹은 주사하다란 뜻이 되겠죠. 주입하다, 주사하다. 만약에 이 액체가 아니라 뭐 돈 같은 거 혹은 자금 같은 게 주사, 주입되는 걸 뭐라고 하죠? 우리 보통 투입하다라고 하죠. 투입하다. 아, 돈 자금 같은 건 투입하다라고 합니다. 자, 그리고 이거에 대한 명사형은 ject의 명사형은 기본적으로 다 jection이에요. 기본적으로는. 그러니까 여긴 injection이 되겠죠. injection은 무슨 뜻입니까? 주입 혹은 주사 혹은 자금 같은 거에 투입이란 뜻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바로 다음 단어 넘어갈게요.
Reject, reject.
Reject, reject.
네, reject는 re는 여기서 지금 다시라는 뜻은 아니고요. 이 re는 Back. 뒤로라는 뜻입니다. 원래는. 근데 제가 re를 back이라고 알아보는 게 좀 어려울 수 있기 때문에 다시에 부합하도록 설명을 같이 드리도록 할게요. 원래는 내가 어떤 걸 줬더니 그걸 뒤로 던져버리는 거예요. 어, 내가 뭔가 제, 제안, 제의를 했더니만 그걸 뒤로 던져버리는 겁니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 혹은 이렇게도 보셔도 돼요. 내가 어떤 제안을 했더니 그걸 자꾸 다시 던져버려요. 자꾸 다시 던져버려. 가지지 않고 자꾸 다시 던져버려. 이렇게 보겠습니다.
The Prime Minister rejected any idea of reforming the system. The Prime Minister rejected any idea of reforming the system. The Prime Minister rejected any idea of reforming the system.
네, 그 수상이요. 뒤로 던져버렸어요. 어떤 아이든, 아이디어든지 뒤로 던져버렸어요. 근데 어떤 아이디어는 뭐냐면 reforming, 개혁을 하는 거죠. 그 시스템을 개혁하는 어떤 아이디어도 다 뒤로 던져버렸어요. 자, 그렇다면 이미지로 보시면
야, 너 저녁 먹었어?
네.
네,
벌, 벌써?
어이쿠,
밥 되게 잘 챙겨 먹네. 그럼 우리 이따 같이 술 먹으러 나갈래?
제가 술을 별로 안 좋아해서요.
또 뒤로 던져버리고
먼저 가서 밥 먹으러 갈까?
밥도 별로 안 좋아해요.
뒤로 던져버리고
아, 그럼 나중에 너 시간 되면 우리 영화 보러 갈래?
그날 바빠요.
네, 뒤로 던져버리고
언젠지 얘기 안 했는데. 아, 너, 너 번호가 없는 거야. 너 번호 어떻게 되더라?
제가 핸드폰이 없어서요.
네, 역시 또 뒤로 던져버리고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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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던져버리네요.
네, 언니.
이게 뭐예요? 이게 <laughs> 네, 이게 거절하다라는 뜻입니다. 거절하다. 뭐 거절, 거부하다 이런, 이런 거는요, 상대방의 주장이나 상대방의 제안 이런 걸 거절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만약에 그게 아니라 뭐 회사에 있는 내 자리에서, 직장 같은 데서, 그런 데서 거절하는 건 뭐 거부하다 혹은 불합격시키다. 네, 불합격시키다 좋네요. 불합격시키다라는 뜻이 될 수 있습니다. 내가 어떤 직장에 들어가겠다고 했더니 거기서 뒤로 더, 나를 던져버려요. 그러니까 거부하다, 불합격시키다, 뭐 이런 뜻이 있고, 그리고요, 명사로 그냥 그 자체로 명사로도 쓰일 수가 있습니다. reject가 그냥 그 자체로 명사로 뒤로 던져진 것. 그래서 불량품이란 뜻이 있어요. 불량품. 뒤로 던져진 것 해서 불량품. 혹은 불합격시켜진 것 해가지고 뭐 거부당한 사람, 불합격자 뭐 이런 뜻으로 쓰일 수도 있다라는 것도 챙겨두시고, 어, 명사형은 당연히 rejection이 되겠죠. Rejection이니까 거절, 거절. 그리고 불합격시켜진 것. 내가 어떤 약품을 투입했더니 불합격시켜진 것. 그래서 뭐 거부 반응 뭐 이런 뜻도 있고, 또 예를 들어서 어떤 제품을 만들고 나서 가장 마, 나, 마지막에 뒤로 던져지는 것. 그래서 뭐 폐기물이라든지 폐기물이라든지 아니면 뭐 배설물이라든지, 네, 우리가 뒤로 던지잖아요. 먹, 먹고 나서 이제 찌꺼기들을. 그런 뜻도 있다라는 것도 하나하나씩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기본적인 개념은 뒤로 던지다라는 뜻이, 뜻이다. 그래서 거절하다, 거부하다, 뭐 직장 등에서 거절하는 것, 불합격시키다 이런 뜻이 있고, 명사형으로는 거절당한 것, 불량품, 불합격시켜진 것, 불합격자 이런 뜻도 있고요. rejection이라는 명사형을 가지면서 거절, 거부 이런 뜻이 있고, 그리고 제일 마지막에 음, 내 몸 뒤로 던져지는 것, 그래서 폐기물, 배설물 이란 뜻도 있다라는 것도 챙겨두도록 합시다. 자, 다음 단어 보시죠.
Object, object.
Object, object.
네, object 하면은요, 가장 먼저 떠오르는 단어가 무슨 뜻이에요? 대부분은, 대부분은 그 물체 혹은 물건, 대상, 그리고 뭐 목적 이런 뜻으로 많이 떠올리잖아요. 근데 이거에 명사형 말고 동사형이 있어요. 동사의 모양은 굉장히 정해져 있습니다. 거의 정해져 있는데 뭘로 쓰이냐면 object 다음에 to 플러스 명사. 그래서 명사를 object 하다 라는 뜻인데요. 이 object에서 이 of는 되게 많은 뜻으로 쓰이긴 하는데 여기서는 against라고 보시면 좋아요. 오비가 against, 대항. 그러니까 이쪽으로 오면 그걸 다시 반대쪽으로 보내는 대항의 개념. 대항해서 반대쪽으로 던지다 라는 뜻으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반대쪽으로 던지다, 반대쪽으로 던지다. 예문 볼게요.
I really object to being charged for parking. I really object to being charged for parking. I really object to being charged for parking.
나는 정말로 반대쪽으로 던져요. 뭐에 대해서? To being charged니까 어, 요금이 부과되는 거에 대해서 반대쪽으로 던져요. 뭐에 대한? 그 주차에 대한, 주차에 대한 유가, 어, 요금이 부과되는 거에 대해서 난 반대쪽으로 던집니다. 음, 이미지요. 잘 보이시죠? No, no. 뭐 트럼프, 펜스, regime must go 막 이런 거 있잖아요. 아, 반대쪽으로 던진다라는 게 무슨 뜻이다? 의견을 반대쪽으로 던진다. 반대하다라는 뜻입니다. 반대하다. 하지만 반대하다는 반드시 뒤에 뭐가 나온다고요? To 플러스 명사 이렇게 나옵니다. object to 명사. 그러니까 object to 동사 원형이 아니에요. object to 명사. 명사에 반대하다라는 뜻으로 쓰인다는 거 챙겨두시고요. 뭐 that절이 나올 수도 있어요. 만약에 이렇게 that절이 나오면 이거는 that절의 내용에 대해서 뭐 항의하다, that절의 내용이라고 항의하다, 뭐 이런 뜻으로 쓰입니다. 써드릴까요? 플러스 that절 나오면 뭐뭐라고 항의하다. 예문은 한번 사전에서 찾아보시고요. 뭐뭐라고 항의하다, 뭐뭐의 반대의 이유를 대다, 뭐 요런 뜻. 근데 이 자체가 명사로 굉장히 뜻이 많죠. 이것도 알아두셔야 돼요. 일단 물건, 물체, 그리고 대상, 또 뭐 있죠? 어, 목적, 목적, 아이고, 목, 목표, 뭐 이런 뜻도 있고, 여러분이 알고 계시는 그 object, subject, object에서 목적어라는 뜻도 있죠. 문법에서 목적어. 이렇게 명사 뜻이 굉장히 다양한데 이 물체, 목적, 목표 이런 것들이 다 뭐예요? 다 뚜렷한 거잖아요. 다 뚜렷한 거. 그래서 여기서 objective 하면 물건, 목적이 딱 뚜렷한 거. 그래서 이게 객관적인이라는 뜻입니다. 객관적인. 눈에 보이는 게 딱 있는 객관적인이라는 뜻이죠. 이거의 반대말이 뭐예요? 반대말이 subjective입니다. objective가 객관적인, subjective가 네, 주관적인, 주관적인 이라는 뜻입니다. 요것도 챙겨 두셔야겠죠. 일단 object 다음에 to 명사 나오면 뭐뭐를 명사를 반대하다. that절 나오면 뭐뭐라고 항의하다. 뭐뭐라고 반대의 이유를 대다. 이런 거고요. 명사형 그 자체로 쓰이니까 물건, 물체, 대상, 목적, 목표, 또 목적어 막 이런 거 다 눈에 뚜렷이 보이는 거니까 objective는 형용사형으로 객관적인이란 뜻이고요. 그거의 반대말은 subjective로 주관적인이란 뜻이다 라는 거 챙겨 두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 자체의 명사형이 따로 있겠죠. objection, objection. 그럼 objection은 무슨 뜻이겠어요? 반대하다의 명사형이니까 반대라는 뜻입니다. 반대, 반대. 이게 헷갈릴 수 있는 거죠. 왜? object가 반대하다는 뜻이야, 동사로. 그래서 objection은 반대가 되는 겁니다. 근데 object 자체가 명사로도 쓰일 수가 있는 거죠. 물건, 물체, 대상, 목적, 목표, 목적어 이런 걸로. 거기서 파생돼 나온 단어는 objective. 무슨 뜻이다? 객관적인, subjective, 주관적인. 이렇게 챙겨두시면 되겠습니다. 네, 다음 단어로 넘어갈게요.
Eject, eject.
Eject, eject, eject.
어우, 세 번이나 나왔어요. 어쨌든 eject는 eject, 이 바깥쪽, out 이란 뜻이죠. 바깥쪽. 항상 e는 바깥쪽입니다. 바깥쪽으로 던져버리다 라는 뜻이네요. 바깥쪽으로 던져버리다. 예문 볼게요.
Police ejected a number of violent protesters from the hall. Police ejected a number of violent protesters from the hall. Police ejected a number of violent protesters from the hall.
네, 경찰이요. 밖으로 던져버렸어요. 많은 폭력적인 그 항의하는 사람들을요. 뭐로부터? 홀로부터요. 음, 밖으로 던져버리다. 이미지요.
네, 이런 겁니다. 버튼을 눌렀더니 비행기 밖으로 던져버리네요. 비행기 밖으로 던져버리네요. 무슨 뜻? 쫓아내다라는 뜻입니다. 쫓아내다. 밖으로 던져버리는 거. 쫓아내다라는 뜻이에요. 내쫓다. 혹은 이렇게 조종사가 긴급한 상황에서 자기를 내쫓아버리는 거예요. 비행기로부터. 왜? 비행기가 폭발할 수 있으니까. 그거는 뭐 탈출하다라는 뜻이에요. 탈출하다. 그리고 여러분 컴퓨터 보시면요. 혹시 블루레이나 디브이디 있는 분 아시겠지만 그 버튼 하나 누르면 트레이가 쭉 하고 나오죠? 그게 뭐야? Ejection 버튼이잖아요. Ejection 버튼. 아, eject가 무슨 뜻이다? 쫓아내다라는 뜻인데 디스크 같은 거 버튼이 ejection 버튼이라는 건 무슨 뜻이겠어요? 음, 디스크 등을 꺼내는 버튼입니다. 꺼내다, 꺼내다, 쫓아내다, 탈출하다, 이렇게 밖으로 던져버리다라는 뜻이라는 거 챙겨두시면 되고요. 어, 명사형은 당연히 ejection입니다. 내쫓다, 쫓아내다의 명사형이니까 방출, 혹은 뭐 분출 이런 뜻, 뭐 배출, 탈출 요런 겁니다. 다 출자 들어가죠. 밖으로 던져버리는 거니까 다 출자. 우리나라 말에도 출자가 들어가네요. 뭐 한자가 섞인 거지만 어쨌든 요 정도 체크해 두시고 넘어가시면 되겠고요. 다음 단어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Project, project.
Project, project.
얼핏 보면 이거는 여러분이 다 알고 있는 명사형 단어로 알고 있겠지만 이 단어는요, 명사로도 쓰이고 형용사로도 쓰이고 그리고 동사로도 쓰이는 아주 어마무시한 단어입니다. 일단 pro는요, pro는 forth, 멀리 밖으로 이런 뜻이에요. 앞으로 이런 뜻이거든요. 멀리 밖으로, 앞으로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그냥 앞이라고 생각하세요. 그냥 앞이라고. 앞으로 던진다. 앞으로 던진다. 이렇게 생각하세요. 이미지 볼, 아, 이미지래. 예문 볼게요.
Images are projected onto the retina of the eye. Images are projected onto the retina of the eye. Images are projected onto the retina of the eye.
네, 이미지가요. 아, projected니까 앞으로 던져집니다. 근데 어디 앞으로 던져지냐면 retina, 망막이죠. 눈의 망막에 딱 접촉해서 앞으로 던져집니다. 눈의 망막에 접촉하여 앞으로 던져집니다. 이게 무슨 뜻일까요? 자, 음, 이미지 볼게요. 네, 지금 이게 영상기잖아요. 이 영상기가 영상을 앞에 있는 막에다가 던지고 있죠. 그러니까 화면이 이렇게 딱 나오는 거 아닙니까? 그죠? 그래서 앞에다가 이 영상을 이렇게 앞에다가 던져버리는 거예요. 그런 걸 우리나라 말로 뭐라고, 어우, 혀가 꼬이네. 우리나라 말로 뭐라고 하냐면 계획하다, 비추다 이런 뜻인데요. 가장 기본적으로 투사하다, 동사 뜻으로 투사하다. 어, 근데 이게 원래는 물리적인 것보다 생각을 먼저 나, 만들었던 단어인 거예요. 내 생각을 앞으로 던지는 겁니다. 어떻게 되겠다고 앞으로 던지는 거. 그게 계획하다죠.
그러니까 이거는 플랜의 개념이에요. 플랜, 계획하다. 근데 그러다가 이제 물리적으로 빛을 앞으로 던질 수 있게 된 거예요. 그게 비추다, 투사하다 되는 겁니다. 비추다, 투사하다. 근데 만약에 어, 여러분이 이게 피부가 이렇게 있어요. 근데 피부가 여기만 앞으로 던져버렸습니다. 이건 뭐예요? 이건 돌출되다라는 뜻입니다. 아, 돌출되다라는 뜻도 있어요. 돌출되다 이런 뜻도 있고, 그 다음에 앞으로 진짜 던져버리는, 진짜 앞으로 던지는 거. 그래서 멀리 던지다라는 뜻도 있습니다. 멀리 던지다 이런 뜻도 있어요. 아, 프로젝트는 굉장히 뜻이 많구나. 근데 우리는 명사형만 알고 있죠. 프로젝트요. 그냥 아예 그냥 프로젝트라고 하잖아요. 명사형 프로젝트. 그거 말고요. 이 프로젝트 동사의 명사형은 projection이 되겠죠. Projection은 무슨 뜻이겠습니까? 계획하다의 명사형이니까 예상, 추정 뭐 이런 거요. 예상, expectation, 뭐 추정 이런 뜻으로도 쓰이고, 이렇게 돌출되다의 명사형이니까 돌기, 돌출부란 뜻이 있고요. 어, 이렇게 빛을 앞으로 투사하다, 비추다 이런 뜻이 있으니까요. 당연히 투사, 투영 이런 뜻까지 다 가지고 있는 단어입니다. Projection은. 아, 여기에는 우리가 알고 있는 그 뜻은 없네요. 프로젝트의 뜻. 프로젝트가 계획 이런 뜻이죠. 계획된 일 이런 뜻이잖아요. 그런 뜻은 없고, 아, projection에는 예상, 추정, 계획하다의 명사형, 그리고 돌기, 돌출부, 돌출되다의 명사형, 그리고 투사, 투영, 투사하다, 비추다, 투영하다의 명사형. 요렇게 명사로 쓰이고요. 우리가 알고 있는 프로젝트의 명사는 그 자체 그대로 그냥 프로젝트라고 쓰이는 겁니다. 아시겠죠? 조금 쉽진 않네요. 좀 어려운데 그래도 하나하나 단계별로 챙겨가도록 합시다. 다음 단어로 넘어갈게요.
Subject, subject.
Subject, subject.
이 단어도 마찬가지예요. 이 단어도 subject를 제일 먼저 들으면 제일 떠오르는 게 주제, 뭐 학과, 과목 뭐 이런 뜻, 그리고 주어라는 뜻도 떠오르고, 어, 수능에서는 피실험자, 연구대상 이런 뜻도 있고요. 그리고 뭐 subject 주제, 제, 대상, 소재 뭐 이런 뜻도 있고 굉장히 뜻이 많은데 동사로 무슨 뜻이냐? 이 sub는 아래쪽이잖아요. 그래서 아래쪽으로 던져버리는 겁니다. 내가 위에 위치한 사람이고 상대방을 아래쪽으로 던져버리는 거예요. 예문에서 볼게요.
The Roman Empire subjected most of Europe to its rule. The Roman Empire subjected most of Europe to its rule. The Roman Empire subjected most of Europe to its rule.
로마 제국은요, 아래로 던져버렸어요. 대부분의 유럽을 아래로 던져버렸어요. 뭐 쪽으로? 그것의 통제 쪽으로요. 그것의 통제 쪽으로 대부분의 유럽을 아래로 던져버렸습니다. 자, 이미지로 보겠습니다.
이런 거예요. 어, 네. 전 정치적인 견해는 없고요. 정치적인 견해 없이 그냥 이 사람이 얘를 아래쪽으로 던지고 이 사람이 얘를 아래쪽으로 던지고 이 사람이 얘를 아래쪽으로 던지는 이런 아래에다가 던져버리는 일들이 무궁무진하게 일어났던 시대가 시절이 있었죠. 무슨 뜻입니까? 네, 종속시키다는 뜻입니다. 동사의 뜻은 종속시키다, 뭐 지배하에 두다, 지배하에 두다 이런 뜻이에요. 동사 뜻이. 어, 잘 모르는 분들도 많았겠지만 그래도 아셔야 돼요. 뭐 명사로는 너무 뜻이 많아서 이거 다 써드려야 되는지 모르겠네. 뭐 주제란 뜻이 있죠. 주제, 뭐 문제 이런 뜻이 있고, 또 음, 학과, 뭐 과목 이런 뜻이 있고요. 여러분이 다 아는 뜻이에요. 뭐 대상, 소재 이런 뜻도 있고, 그리고 수능에서 제일 많이 나오는 뜻은 이겁니다. 피실험자, 피실험자, 실험 대상 이런 뜻이 있고요. 그리고 주, 어, 문법에서는 주어란 뜻이 있죠. 주어, subject 주어, object 목적어 이렇게 음, 굉장히 뜻이 많네요. 그리고 요건 꼭 알아둬야 될 단어 뜻으로 형용사로 쓰일 때도 있어요. 형용사로는요, 모양이 거의 동일합니다. Be subject to 다음에 명사, be subject to 다음에 명사. 이때 이 subject는 무슨 뜻이냐면요, 뭐뭐 될 수 있는 이라는 뜻입니다. 뭐뭐 될 수 있는 혹은 뭐뭐에 달려있는, 뭐뭐에 명사에 달려있는 혹은 명사가 될 수 있는 이런 뜻이거든요. 써드릴까요? 뭐뭐에 달려있는 이란 뜻으로 쓰인다라는 거 챙겨두셔야 돼요. 음, 좀 어려울 수 있죠. 왜 명사로도 쓰이고 형용사로도 쓰이고 동사로도 쓰이고, 근데 동사로 쓰이는 경우가 그렇게 많이 보이진 않으니까 너무 걱정 마시고, 일단 명사형으로 가장 많이 어, 나오는 뜻은 피실험자, 이게 가장 많이 나오고요. 형용사로 정말 자주 나옵니다. Be subject to, be subject to, 명사, be subject to ing 혹은 be subject to 명사인데요. 명사 될 수 있는, 명사에 달려 있는 이런 뜻이에요. 어, 반드시 보셔야 됩니다. 수능 지문에서 어, 가끔씩 봤던 기억이 나요. 자꾸 어어 거려서 좀 그런데 어쨌든 그렇다는 거 알아두시고, 이거의 자체가 명사로 변하면은 당연히 서, 아이고 죄송, subject 션이 됩니다. Subjection은 종속시키다의 명사형이니까 무슨 뜻이겠어요? 종속, 지배, 정복 이런 뜻이겠죠? 정복, 종속 이런 뜻으로 쓰입니다. 아, subject가 동사로 쓰일 땐 종속시키다니까 그거의 명사형인 subjection은 종속, 정복 이런 뜻이고요. Subject 그 자체가 명사가 되니까 주제, 문제, 학과, 과목, 대상, 소재, 피실험자, 주어 막 이런 뜻인데 가장 많은 건 이 피실험자. 그리고 형용사로 쓰일 때는 모양이 일정하다. Be subject to 명사, be subject to 명사, 명사가 될 수 있는, 명사에 달려있는 이런 뜻으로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바로 다음 단어로 넘어갈게요.
Abject, abject.
Abject, abject.
네, abject. A, B는 여기서 지금 away란 뜻입니다. away. 멀리 던져져 버린 거예요. 내가 어딘가에서 키워지다가 그 키우던 사람이 내가 싫었나 봐. 그래서 멀리 던져버리는 겁니다. 그리고 이건 참고로 형용사입니다. 형용사예요. 그럼 나 멀리 던져진 상태인 이런 뜻이겠죠. 멀리 던져진 상태인. 예문 볼게요.
Both of them died in abject poverty. Both of them died in abject poverty. Both of them died in abject poverty.
어, 그들 둘 다 죽었습니다. 근데 어떤 상태로 죽었냐면 멀리 던져진 가난 안에서 죽었어요. 멀리 던져진 것 같은 상태인 가난 안에서 죽었어요. 그게 무슨 뜻일까요? 이미지 볼게요.
고자라니.
어머나.
아니, 내가 고자라니.
어쩌나.
이게 무슨 소리야?
그러게요.
아니, 고자라니.
아, 그러, 그러, 그러게 말입니다.
내가 고자라니.
네, 이거 굉장히 유명한 영상 클립이거든요. 굉장히 이 사람은 지금 정상적인 상태에서 멀리 던져진 상태인 겁니다. 어떤 상태예요? 절망적인, <laughs> 네, 어, 되게 많이 와닿네요. 절망적인, 뭐 엄청 비참한, 혹은 어떤 사람 밑에서 막 나를 막 하찮게 여기는 거, 비굴한, 뭐 이런 뜻입니다. 써드릴까요? 비굴한? 절망적인, 비굴한, 뭐 엄청 비참한, 뭐 이런 뜻입니다. 그거에 대한 명사형은 당연히 abjection 이고요. Abjection은 비참한 상태. 비참한 상태. 근데 그거랑 전혀 상관없이 멀리 던지다. 어, 식물 같은 게 멀리 던지는 거예요. 살기 위해서. 그게 포자 방출이란 뜻이 있어요. 포자 방출. 비참한 상태보다는 포자 방출이 그나마 조금 학문적인 거에서 나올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데 어쨌든요. abject, 절망적인, 음, 멀리 던져져 버린 상태인, 그래서 절망적인 이라고 외우시면 되고, 혹시라도 막 잘 안 외우시면 앞이 잭 <laughs> 죽어버린, 그 앞이 잭 하고 죽어버린 그런 절망적인 상태, 이렇게 외우셔도 돼요. 네, 넘어갈게요.
Conjecture, conjecture.
Conjecture, conjecture.
자, 여기서 con은 together, 다 함께. 근데 여기서는 그냥 모든 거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모든 거. 그게 더 쉽거든요. 모든 걸 던져보는 거예요. 모든 걸 던져보는 거. 그러니까 어떤 사건이 일어나는데 음, 이건 이렇지 않을까? 라는 것도 한번 던져보고, 이건 이렇지 않을까? 라는 것도 한번 던져보고, 저건 그렇지 않을까? 라는 것도 던져보고. 그러니까 모든 걸 던져보는 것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The truth of his conjecture was confirmed by the newspaper report. The truth of his conjecture was confirmed by the newspaper report. The truth of his conjecture was confirmed by the newspaper report.
네, 이건 지금 명사로 쓰였잖아요. 그의 모두 던져본, 모든 것을 던져본 것에 진실은 확인이 되었습니다. 뭐에 의해서요? 신문 보도에 의해서요. 그가 그냥 모든 걸 다 던져본 거예요. 근데 그것에 대한 진실이 확인이 된 거죠. 신문 보도에 의해서. 그래서 이미지를 보면 이런 겁니다. 어, 이런 가능성도 한번 던져보고, 이런 가능성도 한번 던져보고, 이런 가능성도 한번 던져보고, 이렇게 다양한 가능성을 한번 던져보는 겁니다. 우리나라 말로는 추측 혹은 추측하다 라는 뜻입니다. 가능성을 이것저것 다 던져보는 거예요. 그게 conjecture, 추측 혹은 추측하다. 명사로 쓰일 때는 추측한 내용 이런 뜻으로 많이 쓰이고요. 동사로 쓰일 때는 추측하다로 쓰이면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conject는 없어요. conjecture가 있는 거지. 그래서 그의 추측한 내용에 대한 진실이 확인이 된 거죠. 뉴스 보도에 의해서요. 이 정도로 보시면 되고요. 어, 너무 오래 볼 것도 없고 ject는 이 정도만 보셔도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럼 다음 강의에서 만나 뵙도록 하죠. 수고하셨습니다.